1976년 봄 강원도 양양군 오색리 설악산 자락 깊숙이 자리 잡은 작은 마을에선 눈이 녹자마자 짙은 안개가 골짜기를 타고 내려왔다. 늘 있는 안개가 아니었다. 숨을 들이쉬면 콧속까지 시려오는 서늘한 기운에 마을 어르신들도 한마디씩 뱉곤 했다. 이건 산신이 화난 거야. 무언가 잘못 돌아가고 있어. 그때 김대진이라는 28 청년이 아버지의 장례를 치른 지 얼마 되지 않은 채 외딴 채에 혼자 남겨져 있었다. 대진의 아버지 김도수는 오색리 7대째 무속의 대를 잇는 산재 가문의 마지막 무당이었다. 원래는 신을 받아본 적은 없지만 대대로 산신과의 계약을 지켜온 가문이었다. 즉 무당이라기보다는 사자 계약의 전달자였다. 김도수는 설악산 자락에 매해 올라가 백일 기도를 드리고 10년마다 백사를 제물로 바치는 은밀한 의식을 집행해왔다. 그건 공식적으로도 종교적으로도 존재하지 않는 오래된 피해 계약이었다. 그것이 깨진 해가 바로 1976년이었다. 대진은 아버지가 죽은 날의 풍경을 또렷이 기억하고 있었다. 아버지는 여느 때처럼 산으로 올랐고 3일 뒤에야 마을 뒷산 깊은 계곡에서 토막난 시신으로 발견되었다. 신체 대부분은 사라졌고 남은 부분은 뱀에 물린 흔적 아니면 뜯긴 자국이 가득했다. 경찰은 야생동물의 습격으로 결론지었지만 대진은 알 수 있었다. 아버지는 무언가에게 먹혔다. 장례가 끝나고도 대진은 집에 홀로 남아 오래된 창고에서 먼지를 털며 아버지의 유품을 정리하다가 한 권의 책을 발견했다. 외부엔 아무 제목도 쓰여 있지 않았고 겉표지는 닳고 얼룩져 마치 짐승의 가죽처럼 질척였다. 안에는 알아볼 수 없는 고서체의 기록들, 붉은 잉크로 찍힌 손바닥 자국, 그리고 대대로 전해져 내려온 것으로 보이는 피의 서약이 있었다. 산신 앞에 맹세코 우리 가문은 10년에 한 번 뱀의 피를 바쳐 이 마을의 평안을 유지하리라. 백사의 혼이 제물로 드려질 것이며 산신은 우리를 보호할 것이니. 그 순간 대진의 머릿속에서 조각들이 맞춰졌다. 아버지의 죽음, 어린 시절부터 이어진 금기, 집안에서 절대 말하지 말라는 것들, 그리고 요 근래 마을에 벌어진 이상한 사건들. 암소가 이유 없이 창자를 흘리고 죽고, 갓난아기가 이유도 없이 파랗게 질린 채 숨이 막히고, 하얀 뱀이 거실벽을 타고 사라지는 걸 봤다는 노인의 말. 산신은 화가 나 있었다. 아니, 화 정도가 아니라 굶주리고 있었다.
대진은 그날 밤 아버지의 낡은 장롱 속을 파헤쳐 철제 상자 하나를 꺼냈다. 두 겹으로 봉인된 자물쇠를 열자 안에는 뭔가 오래된 물건들이 들어있었다. 피 묻은 천 조각, 부러진 은비녀, 그리고 반쯤 썩은 뱀의 비늘이 들어있었다. 가장 아래쪽에 접혀있던 종이에는 이렇게 쓰여 있었다. 이제부터는 내 몫이다. 다시는 산신과의 계약을 잊지 마라. 10년을 넘기면 산은 피를 요구한다. 하지만 그것이 전부가 아니었다. 며칠 후 대진은 아버지가 생전에 몰래 다녀온 것으로 추정되는 비룡폭포 근처 동굴을 찾아갔다. 그곳은 어릴 적부터 마을 아이들이 절대 가지 말라는 금단의 지역이었다. 동굴 입구엔 낡은 깃발과 그을린 향로가 쓰러져 있었고 흙 위엔 마치 누군가를 끌고 들어간 듯한 자국이 남아 있었다. 그리고 동굴 안 어둠 속에선 무언가 미세한 숨소리가 들려왔다. 인간의 것이 아닌 습하고 길게 늘어지는 그 소리는 마치 누군가 기다리고 있다는 듯했다. 그날 밤 대진은 꿈을 꿨다. 꿈속에서 그는 설악산 꼭대기에 서 있었고 그 앞에 눈이 없는 노인이 나타났다. 머리카락은 온통 백발이었고 입술 대신 뱀의 혀가 날름거렸다. 노인은 말하지 않았다. 하지만 그의 눈 없는 얼굴을 보는 것만으로도 목이 죄어왔다. 그리고 노인의 뒤에는 수백 마리의 백사들이 몸을 틀며 기다리고 있었다. 그중 가장 큰 한 마리는 아버지의 얼굴을 하고 웃고 있었다. 혀를 날름거리며 그 웃음은 분명 이렇게 말하고 있었다. 넌 이제 돌이킬 수 없어. 대진은 땀에 젖은 채 잠에서 깼고 침대 아래에서 무언가가 또각또각 기어가는 소리를 들었다. 조심스레 몸을 굽히자 그의 눈앞에는 하얀 비늘 하나가 떨어져 있었다. 누군가 다녀간 것이다. 그날 이후 대진은 결심했다. 아버지가 지키지 못한 계약을 다시 이행하겠다고. 하지만 그는 몰랐다. 그 계약이란 것이 단순히 제물을 바치는 것이 아니었다는 것. 그리고 그 계약이 이제 그의 피와 영혼을 요구하고 있다는 사실을. 아버지의 유품을 뒤지고 동굴까지 다녀온 며칠 후부터 대진은 마치 산에게 빚진 자처럼 알 수 없는 압박감에 시달리기 시작했다. 밤이면 문틈 사이로 불어드는 찬바람은 늘 비늘을 스치는 소리를 품고 있었고 낮에는 창밖 멀리서 누군가의 시선이 느껴졌다. 이따금씩 창밖을 보면 산 너머 나무 그림자 사이로 하얀 형체가 스치듯 지나갔다. 그럴 때마다 대진은 숨을 죽였다. 하지만 그 형체는 사라지지 않았다. 마치 대진이 눈을 감는 순간을 기다리고 있는 것처럼.
어느 날 새벽 마을 입구에 있는 우물에서 아이 울음소리가 들렸다. 하지만 막상 내려가 보니 아무도 없었고 우물 가장자리에는 작은 하얀 비늘이 하나 말라붙은 채 붙어 있었다. 같은 날 마을 어귀에 살던 송노인은 밤사이 혀가 마비되어 말을 못하게 되었다. 의사는 뇌졸중이라고 진단했지만 송노인의 가족은 눈물을 삼키며 조용히 입을 닫았다. 왜냐면 송노인은 마을에서 유일하게 이전의 산신제를 부정하고 중단하자고 주장했던 사람이었기 때문이다. 대진은 그때서야 단순히 자신만의 문제가 아니라는 걸 깨달았다. 계약은 가문의 것이 아니라 마을 전체에 걸린 피의 서약이었던 것이다. 집안의 낡은 문서들을 다시 펼쳐보며 그는 오래된 기록 하나를 발견했다. 10년의 주기가 끊기면 산은 다시 삼킨다. 처음의 피는 가볍고 두 번째 피는 무겁다. 세 번째는 존재를 앗아가리라. 우대? 지금이 바로 그 두 번째 주기였다. 그가 마지막으로 아버지와 함께 산신제를 준비하던 기억은 어렴풋했다. 9살 무렵 아버지가 산으로 데려가 한밤중에 혼자 돌무덤 앞에서 향을 피우고 무언가에게 무릎을 꿇던 모습. 그때 아버지의 얼굴은 이상하리만치 경건하면서도 공포에 젖어 있었다. 대진은 어린 마음에 그렇게 물었다. 아버지, 거기 누가 있어요? 그때 아버지는 아무 대답도 하지 않았고 그날 밤 이후 산에 관한 이야기는 일절 하지 않았다. 대진은 결심했다. 이번엔 자신이 나설 차례라는 것을. 그는 마을에서 가장 오래된 노파를 찾아갔다. 평소엔 말을 하지 않던 앞을 보지 못하는 할머니였다. 이름은 유씨, 모두가 유외할머니라 불렀다. 대진이 집에 들어서자마자 노파는 이렇게 중얼거렸다. 이제야 왔구나. 너희 아비는 약했다. 그래서 산이 삼킨 거다. 대진은 얼어붙은 채 할머니 앞에 앉았다. 유노파는 천천히 아주 오래된 이야기를 꺼냈다. 그 계약은 원래 인간이 먼저 청한 거다. 이 마을이 홍수와 병으로 망해가던 시절 너희 조상이 산에 올라가 빌었다. 뭐든 할 테니 마을을 살려달라고. 산은 들었지. 그리고 한 마리를 보냈다. 백사야, 그 아이는 제물이었고 동시에 대리인이었어. 10년마다 그 아이를 상징하는 존재를 바치면 산은 너그럽게 넘어갔지. 대진은 조용히 물었다. 그럼 그 아이는 아직도 산에 있나요? 할머니는 말없이 고개를 끄덕였다. 백사령은 지금도 그 자리에 있어. 눈이 없는 얼굴로 인간들을 기다리고 있어. 자신이 부름받지 못한 채 잊혀졌다는 사실에 미쳐가고 있어.
그날 밤 대진은 다시 꿈을 꾸었다. 이번엔 설악산 비룡폭포 위쪽 인간의 손길이 닿지 않은 암벽 위였다. 어둠 속에서 수백 개의 뱀눈이 반짝였고 그 중앙에는 한 존재가 서 있었다. 흰 도포를 걸치고 있었지만 그 아래로 비늘이 드러났고 손끝은 길고 날카로운 발톱이었다. 산신이었다. 산신은 입을 열지 않았다. 대신 손을 들어 대진의 가슴을 가리켰다. 그러자 대진의 가슴이 타오르듯 뜨거워졌고 심장 박동이 외부의 무언가와 동시에 뛰는 것을 느꼈다. 잊지 마라. 너는 계약의 자손이다. 네가 피하지 않으면 마을은 사라진다. 이번엔 단 한 명으로 끝나지 않을 것이다. 대진은 비명을 지르며 깨어났다. 숨을 몰아쉬고 몸을 만져보니 가슴엔 실제로 불에 댄 자국 같은 무늬가 생겨 있었다. 마치 백사의 형상이 비늘로 이루어진 상처가 그의 살 속에 각인된 듯했다. 그 무늬는 점점 퍼지고 있었다. 마치 계약의 대가로 그의 육체가 산신의 것이 되어가듯이. 그리고 바로 다음 날이었다. 마을 중심에 있던 느티나무 아래서 백사 한 마리가 사람들 앞에 나타났다. 아무도 손을 대지 못한 채 그 뱀은 천천히 대진의 집 방향을 향해 기어가다가 사라졌다. 노인들은 입을 모아 말했다. 산이 다시 입을 열었구먼. 백사가 나타난 다음 날부터 마을의 공기는 분명히 달라졌다. 바람이 불지 않아도 나무잎이 흔들렸고 개들은 같은 방향을 바라보며 울었으며 사람들은 말을 아꼈다. 모두가 알지만 말하지 않았다. 눈을 감고 모른 채 했지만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다. 산이 깨어났다. 대진은 자신의 몸에서 서서히 변화를 느끼기 시작했다. 며칠 전까지만 해도 단순한 화상 자국 같았던 가슴의 무늬는 어느새 살을 파고들어 비늘처럼 갈라지기 시작했다. 거울을 볼 때마다 그 형상이 살아 움직이는 듯 출렁였고 그의 심장은 마치 산의 심장과 박동을 맞추는 것처럼 느껴졌다. 그는 더는 미룰 수 없음을 알았다. 더 늦으면 자신이 아닌 무고한 누군가가 대신 삼켜질 것이었다. 그는 아버지가 마지막으로 남긴 의식의 기록을 펼쳤다. 낡고 습기 찬 종이에는 이렇게 쓰여 있었다. 첫 번째 제물은 산이 직접 보낸다. 그것은 스스로 걸어 들어올 것이다. 인간의 시선으론 보지 못하되 계약자의 눈에는 분명하게 보일 것이다. 그 형상을 부정하면 제사는 실패하고 계약은 파기되며 산은 모든 것을 되돌려 받을 것이다. 며칠이 지났다. 비가 사흘 동안 내리고 그친 다음 날, 대진은 집 뒷마당 우물 옆에서 무언가의 기척을 느꼈다. 조용한 새벽이었다. 바람 한 점 없고 산새마저 숨죽인 시간, 그곳에 있었다.
한 마리의 백사, 눈이 없고 비늘이 젖은 듯 빛나며 느리게, 너무도 느리게 대진을 향해 다가왔다. 하지만 뭔가 이상했다. 그 형상은 뱀이 아니라 뱀의 형상을 한 사람처럼 느껴졌다. 그것은 몸을 일으켜 두 다리로 섰다. 얼굴은 없었지만 분명히 표정이 있었다. 분노와 고통이 뒤섞인 채 그것은 대진 앞에 멈춰서서 입을 열었다. 혀가 두 갈래로 갈라졌고 그 속에서 말이 흘러나왔다. 내가 첫 번째다. 대진은 뒷걸음질 쳤지만 곧 멈췄다. 가슴에 새겨진 무늬가 뜨겁게 타오르며 그 존재를 향해 뛰라고 외치고 있었다. 본능적으로 그는 알았다. 그것이 바로 산이 보낸 제물이라는 것을, 지금 놓치면 다시는 기회가 없다는 것을. 그는 조심스럽게 걸음을 옮겨 창고에 숨겨둔 의식 상자를 꺼냈다. 안에는 은제단도, 흑단제기, 그리고 제물을 담을 석함이 들어있었다. 백사령은 저항하지 않았다. 오히려 조용히 그 석함으로 스스로 몸을 말아 넣었다. 의식은 비룡폭포 상단, 인간이 오르지 않는 절벽 위 작은 동굴에서 이루어져야 했다. 아버지의 기록엔 산이 처음 입을 열었던 장소라 명시되어 있었다. 그는 뱀을 담은 석함을 짊어지고 이른 새벽 산을 올랐다. 안개는 진했고 새벽이 되도록 해는 뜨지 않았다. 마치 산 전체가 숨을 멈춘 듯 대진의 걸음만이 시간의 흐름을 이어가고 있었다. 동굴에 도착했을 때 그는 단도를 꺼냈다. 석함을 열자 백사령은 조용히 고개를 들고 그를 바라보았다. 그 눈 없는 시선은 도리어 모든 것을 보고 있는 것처럼 무겁고 깊었다. 대진은 떨리는 손으로 단도를 들었다. 그 순간 백사령이 말했다. 너희 조상은 울었다. 대진은 칼을 멈췄다. 너희 아버지는 떨었고 너는. 말은 여기까지였다. 대진은 단도를 깊이 찔러 넣었다. 백사의 몸에서 피가 흐르지 않았다. 대신 검은 연기와 함께 날카로운 비명이 동굴 안을 뒤흔들었다. 그것은 한 마리의 뱀의 소리가 아니었다. 그것은 억울하게 죽은 수많은 존재들의 울음이었다. 피 대신 연기를 담은 제기를 제단 위에 올리자 동굴의 벽면이 울리기 시작했다. 그 순간 이 바위 틈에서 누군가의 손이 튀어나와 대진의 발목을 잡았다. 그는 소리 지를 틈도 없이 바닥에 쓰러졌고 어두운 틈 속에서 산신의 얼굴이 떠올랐다.
흰 눈동자가 없는 얼굴, 입술 대신 날름거리는 혀, 몸 전체가 흰 비늘로 덮인 형상. 산신은 대진의 귀에 바짝 다가와 속삭였다. 처음 치른구나. 이제 내 살은 나의 것이다. 그날 밤 대진은 살아 돌아왔다. 하지만 그의 그림자는 인간의 것이 아니었다. 집으로 돌아온 그는 자신이 오르는 계단 위로 뱀처럼 기다가고 있다는 걸 눈치채지 못했다. 며칠 후 마을에 평온이 돌아왔다. 개는 짖지 않았고 우물도 조용했다. 그러나 사람들은 모르게 한 가지를 느꼈다. 대진을 마주칠 때마다 등줄기에 차가운 기운이 흐른다는 것을, 그가 웃어도 눈이 웃지 않고 말할 때마다 혀가 이상하게 날름거린다는 것을. 산은 첫 번째 제물을 받아들였다. 그러나 그 다음을 요구하기 시작했다. 그날 이후 마을은 겉으론 평온해졌지만 대진의 내면은 그렇지 않았다. 몸은 정상이었고 외관상 아무 이상도 없었지만 그는 점점 인간의 감각을 잃어갔다. 예전에는 듣지 못했던 소리를 들었고 보이지 않던 기척이 보이기 시작했다. 비가 오기 전날엔 산속의 바위 틈에서 숨쉬는 소리가 들렸고 바람이 불지 않아도 나무십 사이를 지나가는 그림자가 눈에 밟혔다. 무엇보다도 가장 뚜렷한 변화는 심장의 박동이 하나가 아니었다는 것이었다. 그의 가슴 속에서는 두 개의 리듬이 동시에 뛰었다. 하나는 인간의 심장이었고 나머지 하나는 산의 것이었다. 며칠 후 대진은 다시 꿈을 꾸었다. 이번엔 산신이 아니었다. 꿈속에서 그는 마을 입구 오래된 느티나무 앞에 서 있었다. 밤이었다. 그런데도 나무 위에는 수많은 아이들의 목소리가 매달려 있었다. 그 목소리들은 귓가에서 속삭였다. 다음은 피다. 대속의 피다. 대진은 잠에서 깼고 손등엔 붉은 반점이 퍼져 있었다. 피가 아닌 것 같으면서도 닦아지지 않는 그 무늬는 마치 산이 표시한 표식 같았다. 그날 아침 그는 무당 윤오파를 다시 찾아갔다. 그녀는 이미 알고 있었다. 산이 대속을 요구하고 있구나. 이제 네가 되묻기 전에 말하마. 첫 번째 제물은 산이 선택한 혼이었지만 두 번째는 네가 정해야 한다. 대진은 숨을 삼켰다. 정하라고요? 사람을요? 노파는 고개를 천천히 끄덕였다. 대속이란 산의 영혼을 위해 산자의 피를 바치는 것. 이번엔 뱀이 아니라 피로 이어진 인간의 혼이 필요해. 그래야 지난 계약의 구멍을 메울 수 있다.
대진은 아무 말도 할 수 없었다. 가슴의 문양은 점점 퍼져 이제 어깨와 목덜미까지 번져 있었다. 숨을 쉴 때마다 비늘이 갈라지는 듯한 통증이 느껴졌다. 그날 밤 그는 한 사람을 떠올렸다. 바로 오랜 친구이자 이 마을의 유일한 청년이었던 최승호였다. 순박하고 착한 사람이었지만 몇 해 전 서울에서 돌아온 후 산에 대해 비웃기 시작했다. 아직도 그딴 산신제를 믿냐, 미신이야. 다. 그 말이 대진의 귀에서 떠나지 않았다. 산신의 눈은 분노했고 자신은 이미 반쯤 산의 것이 되어버렸다. 며칠 뒤 대진은 승호를 산으로 데려갔다. 별다른 이유는 되지 않았다. 그저 약초를 캐러 가자고 했을 뿐이었다. 승호는 아무 의심 없이 따라왔다. 둘은 비룡폭포 윗길에서 벗어나 아무도 가지 않는 숲길로 접어들었다. 거기엔 대진만이 알고 있는 의식을 위한 바위 틈 동굴이 있었다. 승호는 그제서야 뭔가 이상함을 느꼈다. 야, 여긴 예전에 사람 실종된 곳 아니야. 내 아버지도 여기서. 그 말이 끝나기도 전에 대진은 손에 쥐고 있던 은제단도를 꺼냈다. 손이 떨렸다. 눈이 흐려졌다. 하지만 가슴 속의 두 번째 심장이 점점 더 크게 울려댔다. 그 순간 대진은 땅에 울리는 소리를 들었다. 누군가 속삭이는 소리. 바위 사이에서 뱀들이 몸을 비틀며 고개를 들고 있었다. 승호는 뒤로 물러났다. 야, 너 왜 그래? 장난이지, 장난 아니지? 대진은 고개를 들지 못한 채 단도를 들어 올렸다. 손끝이 떨리고 눈물이 흘렀다. 하지만 손은 멈추지 않았다. 그리고 그 순간 산이 울었다. 돌무덤이 스스로 갈라지고 승호의 비명이 사라졌다. 모든 소리가 꺼지고 동굴 안엔 단 하나의 울림만이 남았다. 심장의 박동, 의식은 끝났다. 바위는 닫혔고 피는 땅에 스며들었다. 산은 조용해졌다. 대진은 산에서 내려오지 않았다. 마을 사람들은 그가 어디 갔는지 묻지 않았다. 다만 산에서 내려오는 짙은 안개가 마을에 다시 한번 깔렸다는 것만 기억하고 있었다. 그로부터 한 달 뒤 산 아래 느티나무의 흰뱀 한 마리가 감겨 죽은 채 발견되었다. 눈이 없었고 입 안엔 사람의 혀가 있었다. 마을 사람 중 몇몇은 알아보았다. 그 혀의 모양이 승호가 혀를 내밀며 웃을 때와 같았다는 것을. 그리고 그날 밤 대진은 마지막으로 노파를 찾아갔다. 그는 사람이 아니었다. 몸에서 비늘이 돋았고 눈동자는 수직으로 갈라져 있었다. 목소리는 두 겹이었고 숨소리는 짐승 같았다. 그는 말했다.
세 번째는 내가 될지도 모르겠네요. 노파는 울지 않았다. 다만 조용히 창문을 닫고 문을 잠갔다. 왜냐면 그녀는 알고 있었기 때문이다. 세 번째 대속이 끝나면 산은 사람을 남기지 않는다. 가을이 왔다. 산은 붉은빛으로 물들었고 낙엽은 바람에 휘날리며 마치 누군가의 유해처럼 땅 위를 떠돌았다. 마을 사람들은 더 이상 대진에 대해 묻지 않았다. 그가 사라졌다는 사실은 누구도 입에 올리지 않았지만 모두가 그가 산의 일부가 되었다는 것을 본능적으로 알고 있었다. 그의 집은 폐가가 되었다. 하지만 밤이면 그 창문 사이로 노란 불빛이 어른거렸고 정문 앞에는 발자국도 없는 마당에 비늘이 하나씩 쌓여갔다. 처음엔 희고 작았던 그것들은 점점 커지고 검어졌고 마치 뱀의 허물이 아닌 사람의 피부처럼 보이기 시작했다. 그 해 마을에는 이상한 병이 돌았다. 처음엔 손끝이 저리다가 나중엔 발이 붓고 마지막엔 혀가 말라붙으며 말이 나오지 않게 되는 병. 병원에서는 신경성 마비라 했지만 약도 치료도 통하지 않았다. 죽지는 않았지만 사람들은 살아있다고도 말할 수 없었다. 산이 삼키기 시작한 것이었다. 그 무렵 산속에서 다시 김대진이 나타났다. 하지만 그를 본 사람들은 더는 그를 사람이라 부르지 않았다. 그의 눈은 완전히 검게 가라앉았고 눈동자 중앙은 수직으로 갈라져 있었다. 몸은 말랐지만 그 아래로는 알 수 없는 울룩불룩한 형태가 꿈틀거렸다. 사람의 형상을 하고 있으되 산에서 태어난 짐승의 기운이 그에게서 흘러나왔다. 그는 느티나무 아래에 앉아 하루 종일 땅을 응시했다. 말은 없었다. 그리고 그날 밤 마을 전체에 뱀들이 나타났다. 그것들은 도랑을 타고 기와장 아래를 기어다니며 사람들의 침대 밑에서 혀를 날름거렸다. 어떤 이들은 잠을 자다 눈을 뜨고 자신을 바라보는 사람 얼굴을 한 뱀을 보았다고 했다. 그 뱀은 웃고 있었고 말하듯 입을 열었다고 한다. 곧 마지막이야. 며칠 뒤 대진은 마지막 의식을 준비하기 시작했다. 장소는 과거 어느 의식보다 깊은 곳, 설악산 내설악 구역의 미답지, 사람의 발길이 닿지 않는 곳이었다. 거기에는 전해지는 이야기조차 없었고 지도에도 표시되지 않은 암흑의 틈이었다. 그곳에서 그는 마지막 제단을 세웠다. 제단 위엔 이전과는 다른 준비가 있었다.
이번엔 뱀도 사람도 아니었다. 제물은 바로 자기 자신이었다. 그는 의복을 벗고 피부 위에 아버지의 피로 새겨졌던 계약 문장을 똑같이 따라 새겼다. 단도는 이전보다 더 깊이 그의 살을 베었고 피는 땅 위로 떨어져 제단의 홈을 따라 흘렀다. 그 피는 마치 살아있는 듯 움직이며 제단의 중심을 향해 모여들었고 그곳에서 무언가가 고개를 들었다. 산신이었다. 하지만 이번의 산신은 그전과 달랐다. 형체가 흐릿했고 얼굴은 여러 개였다. 젊은 남자, 늙은 여인, 아이, 노파, 그리고 대진 자신의 얼굴까지. 그것은 산에 먹힌 자들의 형상을 뒤섞어 만든 사내의 본체 그 자체였다. 그 존재가 대진에게 말했다. 계약은 완성되었다. 너는 너를 바쳤고 산은 너를 받아들인다. 인간은 이로써 잊힌다. 그 순간 이 대진의 입이 벌어졌고 그 속에서 혀가 갈라졌다. 그는 비명을 지르지 않았다. 오히려 미소를 지었다. 그것은 공포도 슬픔도 아닌 해방에 가까운 표정이었다. 그의 몸은 바닥으로 스며들었고 피부는 하나하나 벗겨지며 바위 틈으로 사라졌다. 마지막으로 남은 것은 그의 두 눈, 마치 마지막으로 세상을 바라보듯 천천히 깜빡였다. 그 후 마을엔 비가 9일간 내렸다. 강은 범람하지 않았고 뱀들은 더 이상 보이지 않았다. 병도 사라졌고 모든 것이 다시 조용해졌다. 하지만 사람들은 알았다. 느티나무 아래엔 여전히 누군가 앉아있다는 것. 그는 말하지 않았고 웃지도 않았지만 바라보기만 해도 목 뒤로 식은땀이 흘렀다. 그를 아는 이들은 아무도 없었다. 하지만 모두는 느꼈다. 그는 김대진이었다. 아니, 이제 그는 산이었다. 지금까지 설악산에 숨겨진 무속과 백사의 전설, 그리고 인간과 산신의 금단의 계약에 관한 이야기였습니다. 이 이야기를 들으시면서 어떤 느낌이 드셨나요? 혹시 여러분은 산에서 이상한 기운을 느끼거나 설명할 수 없는 존재와 마주한 적이 있으신가요? 혹은 오늘 이야기 속 김대진처럼 인간과 자연 사이의 균형이 깨졌을 때 일어나는 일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의 생각과 느낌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경험과 의견은 이 채널을 더욱 깊이 있고 무서운 이야기로 채워줍니다. 궁금하신 점이나 듣고 싶은 주제, 전해들은 기이한 전설이 있다면 언제든지 댓글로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이야기에서 다뤄질 수도 있습니다. Aya Gumaneh는 매주 잊혀진 공포와 숨겨진 전설 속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놓치지 않도록 구독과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그럼 다음 이야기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밤길 조심하세요.